나니 나니코스.
나니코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또 오늘 레고를 앞에 가지고 와서 촬영을 시작하게 됐는데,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은 레고 차량 리뷰 두 번째. 아, 지난번에는 언박싱이었으니까 리뷰가 안 되는 건가?
네.
네, 오늘은 어쨌든 두 번째 레고 시간인데요.
네.
지난번에 저희 SM 차량도 협찬해 주시고 레고도 이번에 협찬해 주셨는데 차량이 무려 3대입니다. 만수르네요, 만수르. 김해 만수르라고 부르는데, 일단 이 차량 지금 지난번에 소개된 차량 이름이 엑스트림 오프로더 42099 차량이랑 또 옆에 하나 있는데, 이거 하나만 하긴 좀 약간 어색해가지고 심심하기도 해서 한 대를 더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의 이름은 크롤러 9398, 적외선으로 어떻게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하는데, 이 차량에 대한 조립에 대한 그 설명과 그리고 이 두 차량에 대한 비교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김해 만수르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서 오시죠.
우!
네, 김해 만수르님.
<laughs>
연결.
네, 반갑습니다.
연결하고. 네, 반갑습니다. 자, 네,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 리뷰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에는 언박싱을 하고 이게 조립을 하게 됐는데, 따로 이거 조립을 하시는데 걸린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빨리 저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네, 시간 얼마나 걸리신 건가요?
음.
한 3시간 정도
3시간?
3시간?
어, 어.
걸린 것 같아요. 네, 3시간.
3시간이요? 지난번에 며칠 걸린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생각 까보니까 피스가 별로 안 많아가지고.
아, 맞다.
<laughs>
지난번에 언박싱 하실 때도 이게 부품수가 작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어, 어, 어.
네.
아, 크리스마스 때 혹시 같이, 네, 네.
네.
어.
혼자 하실 줄 알았는데.
아직 안 헤어졌습니다.
아, <laughs> 오케이.
아, 축하.
축하. 자, 아이고.
<laughs> 나 그때 혼자 있었는데 PC방에서 네, 스트리밍하고 있었어요.
네.
이거 조립을 하시는데 따로 뭐 다른 그 테크닉 제품을 실제 조립을 해보셨잖아요. 그 비교했을 때 부품 수도 작고 시간도 짧게 걸렸는데 뭐 따로 특이점이라든지 그런 건 좀 있으셨나요?
특별히 뭐 다르다 이런 거는 없었어요.
예, 그냥 무난하게 조립이 되는 정도.
음, 음,
네, 무난하게 조립되는.
그렇다면 제가 질문 하나 드릴 건데, 제가 테크닉 제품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질문을 드리는 건데, 만약에 입문자가 이 제품을 따로 조립을 한다라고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음,
아, 어렵지 않습니다.
입문자용으로 괜찮을까요?
어,
이 사용 연령이 뭐 12세 이상인가 15세 이상인가 그때 그
네.
음,
이상부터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이하가 아니라면 정신 연령이 충분히
음, 음.
<laughs>
만들 수 있어요.
생맥만 아니면 가능하네요.
잠깐만.
아,
이게 12세 이상이라도 이게 12세가 한다면 좀 힘들지 않을까요?
응,
어쨌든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따로 조립 시간은 3시간 정도 걸리셨고, 특징은 뭐 사실 무난하게 조립이 된다고 하시니까 그렇게 별다른 특징이 없는 것 같네요.
응, 음,
저는 사실 이런 제품을, 그러니까 이런 레고를 처음 봐서 그런데 디테일 쪽으로 보니까 이게 서스펜션도 있고 나름 안쪽에 진짜 기어, 미션, 뭐 현가장치, 실제 차량처럼 되게 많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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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정말 조립하는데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바로 우리 김해 만수르님 설명상 3시간밖에 안 걸리셨다고 하시니까 예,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전 건담에 이미 빠져있기 때문에 건담부터 마스터하고 예, 일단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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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시작하면 안 돼. 응,
아, 이게 그게 다르다. 이게 조정을 할 수 있는
음,
아, 예.
테크닉들은
네.
네.
안에 이제 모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엔진들 구현이 안 되는데, 모터 안 들어가는 테크닉들은 엔진 구현이 엄청 디테일해요.
아, 혹시 그러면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따로 이게 구동이 안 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부 엔진 디테일까지.
엔진. 얘가 움직이면 안에 있는 엔진 피스톤들이 이렇게 움직여요.
음,
실제, 예.
얘는 일반적으로 그냥 모터가 들어있으니까 그게 있을 필요가 전혀 없으니까.
아, 그러면 여기서 특징이 하나 나왔네요.
음,
그러니까 예, 테크닉 제품들 중에 그
엔진이 없지.
음,
실제 모터를 통해서 구동이 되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내부 엔진 피스톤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이제 구현이 되어 있지 않는데, 이게 안에 모터가 따로 들어가지 않고 실제 막 프라모델처럼 움직임이 필요 없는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내부 엔진 실린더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예, 설명을 주시는 것 같은데, 이
생략.
음, 네.
제품은 모터로 움직이기 때문에 좀 간편합니다. 그런 정도?
전기차.
음,
전기차인가요?
전기차죠. 배터리로 가니까.
음, 어, 맞네.
나름 그런 의미가 있는 건가?
음, 맞아요.
<laughs> 그렇게 되는 거네요.
네.
일단 요거에 대해서 조금 지금 만드는 그 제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옆에 이 녀석도 같이 왔잖아요.
음, 음, 네, 그쵸.
사실 오늘 얘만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얘도 같이 왔기 때문에 얘에 대한 설명도 좀 부탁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음,
일단 얘에 대한 뭐 크롤러 9398에 대한 특징이라든지 뭐 가격대, 조립하는 데 있어서 얘와 비교를 했을 때 뭐 특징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네,
이게 만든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금액이 제 기억에는 거의 한 50만 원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오,
얘가 50만원, 얘가 더 비싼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일단 내가 이걸, 이게 훨씬 전 모델.
아,
네, 제가 한
아, 나이 얘기하시면 안 돼요?
5년?
아,
5년 전?
어, 진짜.
<laughs> 5년 전이면
5년 전에 만들었던 것 같거든요.
어, 음,
3년 전? 4년 전? 5년 전?
그러면 그때 50만 원이면, 아,
그때도 신제품이 아니었어요, 얘는.
음,
신제품이 아니었는데 얘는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아마
음,
오, 상당히 그러면은 얘는 고가의 제품이네요.
얼마 안 됐을 거예요.
얘에 비해서
그렇죠. 일단 사이즈가
사이즈가
그쵸.
<laughs>
커서 비싸. 물론 뭐 네, 건담도 크면 더 비싸니까.
서재값이. 예.
어,
얘 제 기억에 얘 피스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내 기억에.
어,
만드는데 시간도 좀 많이 걸리고.
응,
이거 뭐 이게 누리끼리하게 지금 바랬어요.
그렇네요. 이게 약간 좀 오래된 그런 게 좀 약간 티가 나는데.
음, 음. 음.
오.
근데 뭔가 이게 좀 더 움직임이 많은 것 같다.
예. 얘가?
어,
얘가 아마 이게 전고가 훨씬 높, 그러니까 전고라 해야 되나?
예, 전고.
응, 응,
바닥에서, 예, 바닥, 차량 바닥 밑에서 이렇게 땅바닥까지 얘가 더 높을 거예요 아마.
응, 응,
전장도 얘가 훨씬 길고 전폭 같은 경우에는 좀 얘가 더 바퀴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실제 이 차량 크기로는 얘가 더 큰데 일단 폭은 바퀴로 인해서 얘가 더 크긴 넓긴 하네요.
응, 응, 응,
근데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얘랑 부품 수가 그렇게 많이 차이 나 보이진 않는데 얘가 더 많다고 하셨거든요.
응, 응,
사실
많을 거예요.
응.
많을 건, 아, 그런 건가요?
이렇게 옆으로 돌려봐.
네. 아,
뒤집어 보면
응, 응, 응.
네.
뭔가 좀, 아, 이렇게 할까? 이렇게 세울까?
이렇게.
쉽게 안 부서집니다.
네네.
어,
이렇게.
뭔가 뭉치가 엄청 크지 않아요, 얘는?
음,
아, 맞다. 제가 여기서 지금 이걸 뭐 설명을 주시는데, 제가 아까 이게 먼저 저희가 촬영하기 전에 전반적으로 이게 좀 둘러봤잖아요.
응, 응, 응,
보니까
응,
얘 같은 경우에는 모터가 3개 들어가는 건가요?
응.
여기 하나 들어가 있는 거 본 것 같고, 뒤쪽에 여기도 하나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네, 그런 것 같네요.
<laughs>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모터가 제가 봤을 때 얼핏 시야 눈으로만 봐도 2개 이상은 되어 보이고요.
아,
세 개일 거야.
3개 정도까지 보이거든요.
아, 아, 아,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터가 몇 개 들어가는 건가요?
얘도 세 개입니다.
3개인가요? 그럼 결국 이 두 차량은 사륜으로 구동이 되는 그런,
맞습니다. 둘 다 사륜이에요.
야, 나는 이런 그 어떤 그 프라모델 혹은 뭐 레고 이 장난감 자동차에서, 소위 말하는 장난감 자동차에서 사륜이 이렇게 되는 거는, 예, 모터가 여러 개 들어가서 사륜 되는 걸 처음 봤어요.
어, 응, 응, 응. 나도 처음 봤어.
다른 미니카들은 그냥 축에 의해서 사륜이 되는데 얘는 힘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나중에 나가서 둘이 이거 힘 대결 한번 해봐도 되나요?
응, 응, 응. 아, 아, 응, 응.
아, 계속 부서지면 뭐 물어주실 거 아닙니까?
<laughs> 네가 물어줘야 돼.
그런 건가요?
<laughs>
그럼 진짜 약간 망설여지는데.
<laughs>
<laughs> 어쨌든 특징은 얘가 더 비싸고, 아까 말씀하신 얘가 더 힘이 좋다고 얘기하셨는데 하긴.
응, 응.
그리고 얘가 더 느려요.
아, 느리고.
아, 그래요?
느리고 여기 리모컨이 여기 있는데
네.
와, 어, 어,
네네.
리모컨이랑 얘랑 연결되는 거리가 엄청 짧아요.
아,
3m? 2m?
음,
그 정도밖에 안 되고.
아, 그러면 그 이 제품이랑 이 제품이랑 조종되는 데 있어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응.
얘는 따로 이런 게 없는데?
예, 휴대폰 연결.
오.
아, 얘는 그러면 휴대폰으로.
네. 이게 그래서 제가 이걸 산 거예요.
근데 얘가 더 싸요?
음.
얘가 더 좋아 보이는데? 나는?
얘가 없어서 그런가? 따로 안 들어가니까.
잠깐만, 이게 20만원이야?
그럴 수도 있지. 어.
<laughs>
<laughs> 그럴 수도 있지.
20만원. 20만원 요거 20만원. 야, 그러면 얘는 그러면 어플을 그럼 설치를 해서 조종을 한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
응, 응, 응,
맞아.
얘는 이런 따로 조종기 이용을 해서 된다는 얘기인데, 그럼 얘가 더 멀리 그렇게 조종이 되지 않나요?
응, 응, 응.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아니라고.
음.
얘는 조정하려면 따라다녀야 돼요.
아, 그, 호환되는 거리가,
얘가 실제 조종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더 가까이 가서 이렇게 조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예.
여기 보면 이게 적외선을 쏘고 받는 부분이 아마 있을 건데.
아, 적외선으로, 아, 여기 있네.
네.
이게 적외선으로 이게 그게 되고, 따로 뭐 전파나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조종기를 보면 이게 주파수 뭐 그런 거에 의해서 조종이 되는데, 얘는 근데 적외선으로 이렇게 뿅 가라, 어쨌든 그렇게 되는 것이고, 아, 얘는 그런
음, 음, 음. 맞아야지, 막. 네네.
블루투스.
블루투스,
음,
블루투스. 그럼 거리는 얘는 그럼 바로 뒤에 따라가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거의 바로 뒤에 있어요.
음,
얘는 그러면 어느 정도 거리까지 떨어져도 되는 거예요?
한 집이 50평, 60평 되지 않는 이상은 집안에서 다 돌릴 수 있어요.
음, 좀
집에서만. 그러면은 집이 한 50, 60평 되지 않니? 안 된다고 20m?
한 20m까지는 조정이 되던 걸로 기억해요.
그러면 상당히 거리가 떨어져 있어도 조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네, 맞아요.
그건 나가서 좀 이따 해보면 알겠지.
맞습니다.
나와서 위에서 하겠는데, 그러면?
그땐 이게 없었잖아.
그것도 만드는 맛이죠.
아,
그래서 집에 만들어 놓은 맛.
아.
얘도 그럼,
어, 근데 스티커 안 붙인다고 하시더니 붙이셨네요.
네, 붙이셨네.
이 스티커 없으니까 애가 이상해 보이더라고요.
네. 우리 김해 만수르님 요거
아,
간지를 위해서.
감.
하신다고, 파시려고 따로 이 스티커도 안 붙이시고
<laughs>
아, 절대 안 팝니다.
<laughs> 박스까지 이렇게 기스 안 나게 이렇게 자르셨는데, 네, 이걸 안 파시더라고요.
아, 그 스티커 붙인 거 팁을 좀 알려줘.
네. 아,
건담 팁을 알려줘.
여기 약간 벌어진 거, 요거는 저도 따로 이제 그 프라모델을 조립을 하다 보니까 요게 지금 보면은 스티커가 조금씩 이게 지금은 딱 붙어 있는데 나중에 이게 떨어지거나 접착력이 떨어져 가지고 이게 벌어지거나 뭐 이게 색이 바래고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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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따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구매하신 지 3, 4년 되셨다고 하셨는데 색이 바라고 했잖아요.
응,
요럴 경우에는 그 이제 프라모델용 그 스프레이 top coat가 있어요. 그 top coat가 보통은 무광 top coat가 있고 유광 top coat가 있는데, 사실 다른 컬러 스프레이보다 비싸긴 한데 뭐 그래봤자 12,000원 정도?
응, 응,
그 정도 되니까 12,000원 정도 하면 이 정도 될 거예요.
응.
요거 하나 붙이면 뿌리면 다 끝날 거예요.
아, 진짜?
네. 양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게, 어, 어,
왜냐면 네, 건프라 같은 작은 것들이 하기 때문에 사실 많이 쓸 리가 없어요.
음,
이건 근데 되게 커서 이렇게 하면 되고, 또 약간 뿌릴 때 <clears throat> 팁을 드리자고 하면은 이 상태에서 뿌리면 안 돼요.
아,
분해를 하셔가지고 네, 당연히 이제 조립을 해보셨으니까 아실 수도 있는데,
그죠? 뜯어내야죠. 여기 안에 구동계들도 있으니까.
음, 음,
이제 새로 하시는 분들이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상태로 뿌려버리면은 여기 안에 뭉치고 흘러내리고 되게 안 좋아요.
음, 음, 음.
이걸 다 분해를 해서.
<clears throat> 네.
아, 그럼 너무 빡센데.
네.
한 번 더 해야 되겠는데, 그러면.
그러니까 뭐 안쪽에는 안 하셔도 되니까 요런 옆부분 같은 경우는 분명히 얇게 뿌리고 해도 흘러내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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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흘러내리면 자국이 남아요. 되게 그게 이쁘지 않아요. 그리고 또 이런 합성수지 PVC 같은 이런 거는 색깔이 하얗게 변하고 녹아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고무 재질이 있는 부분은 피해서 또 뿌려주셔야
음, 음, 음,
이게 만들어 보신 분 알겠지만 뺄 때도 설명서를 보고 거꾸로 가야 돼요.
됩니다. 네. <clears throat>
안 그러면 이게
아,
아,
분해가 안 돼요. 그래서 일이 좀 많아져.
음,
이게 오래되면 얘가 떨어지는 건 둘째치고 빠스러져요.
그럼, 네. 아, 그럼 더욱더 top coat.
아, 본 것 같다.
그 집에 다른 차가 테크닉 차량이 하나 더 있는데 걔는 이제 다 일어나서 다 빠스러져요.
응. 아, 그럼 이게 집에 지금 몇 대나 있어?
하나 더 있어요.
그러면 총 차량이 하나, 둘, 셋, SM6
하나 더. 오, 세 대. 어,
4개, 오토바이 하나,
4대 오토바이 하나.
오, 아우, 다섯
오토바이 5개.
역시 김해
개.
아,
와.
만수르.
<laughs>
제가 친하게 지낼 겁니다.
렌탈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쨌든 거기까지 팁을 알려드렸고, 나가서 저희 한번 구동을 해보고 둘이 힘 대결, 그리고 제가 준비 좀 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드래그 레이스 직발 대결이라고 했죠.
음, 그렇죠. 네. 어,
요게 확실히 느리다고 했는데
내가 운전할래.
<laughs> 어쨌든 얼마나 속도의 차이가 나는지, 힘은 어느 정도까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어, 응. 나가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가봅시다.
거의,
가시죠.
네.
고!
자, 준비하시면은 출발, 하나 둘 셋 하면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고!
우와,
초반에 확실히 제가 빠르다. 올라와, 올라와.
이 정도 경사는 얘가 지내고
아,
잘 올라오네, 얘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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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더 높은 걸 해야 되네.
아, 더 경사를 줘야 되겠다. 자, 둘이 붙었어.
네, 네, 네.
자, 가보자, 가보자.
자, 시작하면 직진할게요.
붙어, 붙어. 자, 하나, 둘, 셋. 오오오오오!
오, 저게 힘이 좋은데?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사건!
밀리는데?
우와, 우와!
한 번도 안 밀리네.
<laughs> 아, 힘이 그래서 이게 더 좋다고 했나 봐.
이야! 이야!
어, 얘 타고 올라오겠다.
오, 얘 타고 올라온다, 타고 올라온다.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타고 올라간다. 우와, 이거 실화야.
그냥 하려고, 그냥 하려고.
우와, 우와! 이야!
와, 대박. <laughs>
도망갔다 꼬리를 내렸다.
어.
이야, 너의
가싸운다.
아, 아니, 바퀴 저게 훨씬 큰데.
성리. 야, 역시 비싼 게 좋네. <laughs> 비싼 게 좋아. 속도는 제가 느린데 확실히 힘은 좋네, 제가.
어, 힘은.
야, 씨.
마무리 할까요?
네.
아, 촬영되고 있어요?
응.
네, 오늘 지금 밖에 나와서 이번에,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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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와.
잠깐만, 이거 끝내야 되는데.
어.
야, 지금 밖에 나와서 주행 테스트까지 해봤는데 이렇게 날씨 좋은 날 밖에 나와서
네. 응.
강아지들 같다.
야, 야, 나와서 이렇게 노니까 재미가 있네요.
<laughs> 그러게요.
관상용도 되고 조립할 때의 즐거움과 그리고 실제 나와서 이렇게 주행을 하는 재미도 있는 것 같으니까 따로 키덜트에 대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응. 네. 그렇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또 봐요.
안녕. 우와.